성냥팔이소녀.
크리스마스를 앞둔 날이었어요. 아침부터 내린 눈은 그칠 줄을 몰랐어요. 눈길 위에서는 가녀린 소녀가 성냥을 팔고 있었죠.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하지만 성냥은 한 통도 팔리지 않았어요.
아저씨, 성냥 하나만 사주세요.
지금은 바쁘구나.
사람들은 소녀를 본척만척 바쁘게 걸어갔어요. 소녀가 호호 언선을 녹이고 있을 때였어요.
비켜! 위험해!
마차 한 대가 소녀를 칠 것처럼 아슬아슬하게 지나갔어요. 소녀는 마차를 피하다가 그만 넘어지고 말았어요. 돌아가신 엄마가 신었던 소녀의 커다란 구두도 힘없이 벗겨졌어요.
이렇게 낡은 신발을 어떻게 신겠어? <laughs>
동네 아이들이 소녀의 신발을 주워 달아났어요. 소녀는 성냥을 주워 바구니에 담기 바빴어요. 어느새 밤이었어요.
어떡하지? 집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소녀는 아버지의 무서운 얼굴이 떠올랐어요.
성냥을 하나도 팔지 못했단 말이냐?
하는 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죠. 소녀는 어느 집 창문을 들여다보았어요. 식탁에 맛있는 음식들을 두고 가족들이 둘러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얼마나 행복할까? 나도 엄마가 살아계셨다면.
소녀는 돌아가신 엄마가 보고 싶었어요. 세찬 바람을 피하기 위해 소녀는 어느 집 담장 아래 기대 앉았어요.
아, 추워.
소녀는 추위를 견디다 못해 성냥 하나를 꺼냈어요. 탁 소리와 함께 화르르 불꽃이 피어올랐어요. 소녀는 성냥불 속에서 불이 활활 타오르는 난로를 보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금세 성냥불이 꺼지면서 난로도 사라져버렸죠.
성냥불을 켜면 난로를 다시 볼 수 있을까?
탁! 두 번째 성냥에 불을 붙이자 이번에는 성냥불 속에 맛있는 음식이 가득 차려진 식탁이 놓여 있었어요. 연기가 나는 수프와 하얀 우유, 부드러운 빵과 향긋한 과일, 케이크와 칠면조 요리가 눈앞에 펼쳐져 있었죠.
아, 정말 맛있겠다.
그때 성냥불이 사그라지면서 식탁도 음식도 사라지고 말았어요.
탁 소리와 함께 세 번째 성냥에 불이 붙었어요. 이번에는 커다란 크리스마스 트리가 불빛 속에 우뚝 서 있었어요.
정말 아름다운 트리야. 무슨 선물인지 볼까?
소녀가 손을 내밀자 트리를 장식한 촛불들이 날아오르기 시작했어요. 하늘로 올라간 촛불은 별이 되었죠. 그러더니 별 한 개가 별똥별이 되어 땅으로 떨어져 내렸어요.
누군가의 영혼이 하늘나라로 가고 있나 봐요.
소녀는 돌아가신 할머니를 생각하며 중얼거렸어요.
죽은 사람이 영혼이 하늘나라로 올라갈 때 별똥별이 떨어지는 거란다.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할머니, 보고 싶어요.
소녀는 성냥에 불을 붙였어요. 그러자 불빛 속에서 할머니가 소녀를 향해 두 팔을 벌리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소녀는 할머니에게 안기며 소리쳤어요.
아, 할머니, 저만 두고 가시면 안 돼요.
성냥불이 꺼지면 할머니가 사라질까봐 소녀는 남은 성냥에 몽땅 불을 붙였어요. 그러자 할머니 주변이 더욱 환하게 밝아졌죠.
그래, 할머니가 널 데려가마.
할머니는 소녀를 꼭 끌어안았고 소녀는 할머니 품에 안겨 잠이 들었어요. 이튿날 아침이었어요. 담장 옆에 쓰러져 있는 소녀를 본 사람들은 혀를 차며 안타까워했어요.
음, 얼마나 추웠으면 성냥을 켤 생각을 했을까?
어린 것이 불쌍해라.
하지만 소녀의 얼굴은 행복하게 웃고 있는 것 같았어요. 소녀가 성냥불 속에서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을 보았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요.